박항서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이 이십사일 오후 현지 시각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일본과 위 이천십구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후반 십이 분 페널티골을 허용하자 아쉬워하고 있다. 두바이, 연합뉴스 베트남은 물론 대한민국까지 들썩이게 했던 박항서 매직이 아쉽게 멈춰섰다. 아시안컵 통산 사 회 우승에 빛나는 일본은 역시 저력이 있는 팀이었다. 베트남 선수들은 전반전에는 응우옌꽁푸엉을 앞세워 일본을 몰아붙였으나 패싱게임이 뛰어난 일본의 후반부터 밀리며 무너졌다. 사 강 꿈은 그렇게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팔 강전부터 도입된 비디오 판독 시스템 브이에이알 이 승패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다. 이십사일 오후 현지 시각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베트남이 후반 십이 분 페널티골을 허용하며 일본한테 영에서 일로 졌다. 주심이 베트남 일본 경기에서 비디오 판독 결과를 살피고 있다. 아시아 축구연맹 누리집 일본의 미드필더 도안 리스, 네덜란드 흐로닝언, 가 오른쪽 문전으로 파고들다가 수비수에 걸려 넘어졌으나 주심은 휘슬을 불지 않고 그냥 넘어갔다. 그러나 그 뒤 후반 구 분 주심의 비디오 판독 신청 결과 수비 수가 오른발로 걷어찬 것으로 드러났고 페널티킥이 선언됐다. 도안 리스는 침착하게 왼발 슛으로 골문을 갈랐다. 앞서 일본은 전반 이십사 분 왼쪽 코너킥 뒤 주장 요시다마야, 사우샘프턴 위 헤딩골이 성공하며 선제골을 터뜨렸으나 비디오 판독 결과 헤딩 뒤 공이 그의 오른팔을 맞고 골문 안으로 들어간 것으로 확인돼 노골이 선언됐다. 아시아 축구연맹은 이번 아시안컵 팔 강전부터 공정한 판정을 위해 비디오 판독 시스템을 도입했고 이날 경기가 첫 적용 사례였다. 베트남의 골잡이 응우옌 꽁푸엉이 일본 수비수와 공을 다투고 있다. 아시아 축구연맹 누리집 모리야스 하지메 오십일 감독이 이끄는 일본은 이날 골키퍼 곤다 쇼이치 사간도 스와 최전방 공격수 기타가와 고야 시미즈 에스펄스만 빼고 선발 아홉 명이 모두 유럽파로 꾸려졌다.
초반에는 베트남의 공세에 밀려 몇 차례 슛을 허용하는 등 위기를 맞았으나 잘 넘긴 뒤 후반부터 베트남을 몰아붙이며 사 강 진출에 성공했다. 일본은 조별리그 에프조에서 삼 승을 올렸다. 투르크메니스탄을 삼에서 이, 오만을 일에서 영, 우즈베키스탄을 이에서 일로 눌렀다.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십육 강전도 일에서 영으로 승리하는 등 모두 일 점 차 승부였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다. 박항서 육십 감독의 베트남은 십육 강전에서 비조 일 위, 이 승 일 무를 한 요르단과 일에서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사에서 이로 잡으며 또 한 번 매직을 발휘했으나 일본한테는 역부족이었다. 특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일엠 팔구, 팔십칠 위 서른한 살 베테랑 수비수 요시 다 마야가 지휘하는 일본의 포백을 몰아붙이고도 결정타 한 방이 부족해 무너졌다. 베트남은 아시안컵에서 이천 년 이후 두 차례 일본과 격돌에 이 패를 당했는데 이번에도 벽을 넘지 못했다. 베트남은 이번 대회 조별리그 D조에서는 이라크에 이에서 삼, 이란에 영에서 이로 졌고 예멘한테만 이에서 영으로 이기며 조 삼 위 팀 중 사 위를 해 십육 강에 오른 바 있다. 박항서 감독은 경기 뒤 기자회견에서 우리 선수들이 일본을 상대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다. 패했지만 하고자 하는 투쟁심을 보여줬다. 감독으로서 그 부분은 만족한다. 고 말했다. 그는 어느 팀이 우승했으면 좋겠냐는 질문에 제 조국인 대한민국이 했으면 좋겠다. 고 답했다. 두바이, 김경무 선임기자 케이케이의 밀영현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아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팔 강전. 베트남 영에서 일 일본 도안 리스, 후반 십이 분 피케이 일본.